지온의 형제들이여, 오늘 지구 연방은 우리 지온의 지상 거점인 오데사를 침탈하였다. 자유와 정의를 위해 시작한 우리의 혈투를 지구 연방은 침략 전쟁이라 비하하고 기어코 우리의 대의를 짓밟으려 하는 것이다. 오늘 우리 지온의 이상을 관철하기 위해 우리의 형제가 또 자매가 복마전과 같은 중력의 도가니에서 스스로의 삶을 불태웠다. 지온의 병사들이여, 그러나 오데사에서의 패배는 전쟁의 끝을 의미하지 않는다. 또한 살아남은 우리가 지구 연방의 압제에 굴복한다면 오늘 죽어간 우리의 형제 자매들의 혼은 신께 나아가지 못하고 우주를 떠돌게 될 것이다. 자, 일어서라 지온의 제군들이여. 슬픔을 분노로 바꿔 일어서라. 지금이야말로 우리의 분노를 패역한 지구인들에게 보여줄 때다.
안녕하세요, PLASMITH 요한입니다. 자, 지지난주 톱소대 일 편에서 공팔소대의 등장인물인 톱이 타고 나왔던 자쿠원을 보여드렸었는데요. 그때 예고드린 대로 이번주에는 톱소대의 나머지 기체인 델과 아스의 자쿠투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델과 아스에 대한 이야기도 영상에 포함되어 있긴 하지만 톱소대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지지난주에 업로드했던 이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오늘의 건프라썰 톱소대 이 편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톱소대의 델과 아스는 소대장인 톱과 함께 오데사를 탈출해온 패잔병입니다. 하지만 원래부터 오데사에 주둔해 있던 것은 아니고 원래 이들은 유럽 방면군에 있던 군인들이었으나 지구연방의 공세를 막아내기 위해 오데사에 임시 배치되었던 것이죠. 그리고 오데사 전투가 지구연방의 승리로 끝난 뒤에 북유럽 방면군의 유리케란의 소장과 합류해 우주로 돌아가기 위해서 티베트의 라싸 기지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톱소대 일 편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들이 밥을 얻어먹으러 들어간 마을이 하필이면 게릴라 마을이었고 소대 막내인 아스가 마을 사람들에게 시비를 거는 바람에 여기에서 전멸하게 되었죠. 자, 델과 아스는 톱소대가 가지는 조연치고는 큰 편인 존재감 덕분에 올드팬들에게는 꽤 큰 인상을 남기기는 했지만 사실 별다른 설정이 돼 있는 캐릭터들은 아닙니다. 또 공팔소대 애니메이션에서는 조연으로 등장하는 캐릭터들의 목소리를 이전에 나왔던 건담 애니메이션과 인연이 깊은 성우가 맡은 경우가 꽤 있었는데 델과 아스의 성우는 뭐 딱히 건담과 큰 인연이 있는 분들이 아니기 때문에 사실 팬의 입장에서 크게 파고들 만한 요소는 없긴 한데요. 그래도 애니메이션에 등장한 모습을 살펴보면서 이 캐릭터들에 대해 간략하게나마 이야기해보도록 합시다. 먼저 델은 공식적으로 나이가 설정되어 있지는 않지만 아마도 이 소대에서 나이가 가장 많은 것으로 보이고 계급은 중사입니다. 콕핏 안쪽에는 고향에 두고 온 아들의 사진을 붙여놓았고 밥을 가져다 준 마을의 아이에게 지온의 탄피도 선물하는 등 성격으로 보았을 때는 그냥 마음씨 좋은 평범한 아저씨로 보이죠.
반대로 아스는 행동거지 하나하나가 양아치 같아 보이는 캐릭터입니다. 소대장의 명령 없이 민간인을 죽인 적이 있는 것으로 보이고 마을 사람들을 죽이지 말라는 소대장의 말에 밥이나 달라며 불량한 태도로 대답을 하는 등 주변 사람 얘기를 안 들어먹다가 문제를 일으키는 전형적인 트롤 캐릭터입니다. 톱소대 에피소드에서 이들이 전멸당하게 된 결정적인 이유는 아스가 여러 차례 마을 사람들을 도발하고 자쿠의 손으로 키키를 잡아 올리는 등의 행패를 부렸기 때문이었죠. 자, 물론 아스는 이렇게 기본적으로 성격이 삐딱한 캐릭터라서 이런 트롤 짓거리를 한 것으로 보이지만, 저는 이 마을에서 아스가 보인 행동은 아스가 지구에 대해 잘 몰랐던 것이 크게 작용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이 에피소드에서 톱은 아스를 신병이라고 부릅니다. 여기에서 스페이스노이드인 아스가 지구를 경험한 지 얼마 안 된 생초짜 하사였다는 걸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같은 공팔소대 애니메이션의 등장 캐릭터로 따지면 미켈이랑 비슷한 짬밥이었다는 얘기죠. 그리고 나름대로 유럽 전선에서 지구 민간인의 상황을 체험했을 톱과 델과는 달리 아마도 스페이스 콜로니에서만 생활하다가 지구에 내려온 지 얼마 안 된 아스는 지구상의 사람들이 어떤 삶을 살고 있는지에 대해 잘 몰랐을 겁니다. 일단 일 년 전쟁 전부터 지구는 지구연방이라는 거대 세력이 통합된 정치기구로 군림하고 있었습니다. 각 국가별로 정부가 남아있긴 했지만 무역을 비롯한 외교적 무기들을 지구연방이 독점하고 있었기 때문에 각국의 정부는 사실상 이름만 남아있는 거나 다름이 없었죠. 아시다시피 각 국가별로 통치기구가 있는 상황에서도 내부 분열이 일어나기가 십상인데, 지구연방이 전 지구를 통합 통치하는 상황에서 전 세계의 사람들이 하나의 공동체 의식을 가지는 것은 당연히 불가능했을 겁니다. 또 지구연방은 space colony 건설을 시작했을 때부터 연방의 비협조적인 지역의 시민을 위주로 강제 우주 이민을 보내기도 했고, 당연히 모든 지역을 균형 있게 발전시킨 것도 아니었기 때문에 지구상에는 국지적인 분쟁 지역이 생길 수밖에 없었을 겁니다. 게다가 소속감도 없는 지구연방에서 우리 마을에다가 감나라 배나라 하면 가만히 앉아서 당하지는 않겠다는 태도를 가진 사람들이 나오는 게 당연하죠. 그래서 자세한 설정이 있는 것은 아니지만 공팔소대에 나오는 키키의 게릴라 마을은 아마도 일 년 전쟁 이전부터 이미 무장 집단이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일 년 전쟁 이후에 지온군으로부터 자신들을 지키기 위해 무장을 한 것이었다면 이들은 당연히 연방군에게 협조적이었겠지만 작품의 초반부에 나오는 모습을 보면 딱히 그렇지도 않고, 마을의 수장인 바리스토 로지타는 연방 군인을 전혀 신용하고 있지 않았죠. 그리고 삼 화에 나오는 연마을도 이 게릴라의 동료 마을이었다는 걸 보면 이런 무장 집단이 한두 군데만 있었던 게 아니라는 걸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에피소드에서 소대장인 톱이 마을에 들어서서 공격적인 태도를 취하지 않은 것은 물론 불필요하게 민간인을 학살하지 않겠다는 도의적인 행동이었다고 볼 수 있겠지만, 혹시 여기가 지구상에 퍼져 있는 무장집단 거주지일지도 모른다는 경험에서 나온 판단이었을 수도 있다는 거죠.
뭐 진짜 이유가 뭐였든 간에 아스가 지구의 상황에 대해 조금 더 경험이 있었거나 그게 아니면 소대장 말이라도 잘 들어먹는 놈이었으면 톱소대가 여기에서 전멸당하는 일은 일어나지 않았겠지만 아스가 경험도 없고 말도 안 듣는 폐급 부사관인 바람에 결국 여기에서 소대 전체가 어처구니 없는 죽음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자, 아무튼 이제 델과 아스가 타고 나온 자쿠투를 살펴보도록 합시다. 기본적으로 여기저기 파손되어 있고 무장도 제한적으로 가지고 있으며 아스기의 경우는 노획한 지구연방제 실드를 들고 있는 등 진짜 전장을 겪어온 듯한 디테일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톱의 자쿠원과 마찬가지로 이 기체들 또한 건프라로 발매된 적은 한 번도 없죠. 자, 그래서 이제 이 두 기체들의 특징을 각각 살펴보면서 건프라 개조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베이스로 사용한 제품은 이천십구 년 발매된 디오리진 버전 자쿠투고요. 보시는 분들이 헷갈리지 않도록 델기는 하얀색으로 나와있는 페인팅 모델을, 아스기는 일반적인 초록색 제품을 사용해 보았습니다. 자, 먼저 델기부터 만들어 봅시다. 델기는 왼쪽 어깨 아머가 깨져 있고 왼쪽 사이드 스커트는 아예 없으며 왼쪽 허리 동력선도 끊어져 있습니다. 아마도 전투에서 왼쪽에 집중적으로 공격을 당한 것 같죠? 아무튼 일단 어깨 아머의 부서진 디테일부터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일러스트를 보면서 자쿠투 어깨 부품에 잘라낼 부분을 표시해준 다음 이 부분을 약간 여유가 있게 대충 잘라줍니다. 그리고 잘라진 면들은 줄로 갈아서 정리해주면 되겠습니다. 어차피 포격을 맞아서 부서진 부분이기 때문에 아주 깔끔하게 면을 만들어주지는 않아도 될 것 같네요. 다음은 스커트 부분입니다. 왼쪽 동력선이 끊어져서 아래로 처진 듯한 모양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는데요. 먼저 동력선의 꺾이는 부분을 잘라내주고 양쪽 절단면에 구멍을 뚫어준 다음 황동선을 심어서 꺾인 방향을 아래쪽으로 바꿔주었습니다. 그리고 밑부분은 동력 파이프가 파괴된 디테일을 표현해줘야겠는데요. 반다이에서 나온 빌더즈 파츠 파이프 공이를 사용해 보았습니다. 아까 작업한 자쿠의 동력선 부품에서 파괴된 디테일을 넣을 부분을 잘라내주고 절단면에 구멍을 뚫은 다음 빌더즈 파츠의 얇은 동력선 부분을 끼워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같은 작업을 여러 번 거쳐서 이런 모양으로 완성해 보았습니다. 또 왼쪽 다리의 동력선도 같은 방식으로 작업해 주었습니다. 자, 다음으로 델기의 일러스트를 보면 한쪽 사이드 스커트가 없어진 대신 안쪽에 기계장치가 드러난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이 부분은 대강 비슷하게 만들어 보았습니다. 사이드 스커트가 끼워지는 구멍은 프라판으로 막아주고 얇게 잘라낸 프라판 조각을 붙여서 디테일을 약간 올려보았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어깨 실드와 가슴 부분은 원통형 줄로 약간 파서 파손된 디테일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다음은 무기입니다. 델이 사용하는 무기는 마젤라 토포인데요. 이건 마젤라 어택의 주포 부분을 떼어내서 사용하는 현지 조달형 무기가 되겠습니다. 참고로 육전형 건담이 사용하는 백팔십 밀리미터 활강포가 이 마젤라 토포와 비슷하게 생겼는데 야시마 중공업에서 지온의 마젤라 토포를 가져다가 개수해서 만든 무기이기 때문입니다. 아무튼 이 마젤라 토포는 이천이 년에 발매되었던 하이그레이드 유니버설 센트리 가르마 전용 자쿠에 들어있기 때문에 요걸 가져다가 작업을 해보도록 합시다.
일단 이십 년 전에 나온 제품치고는 디테일이 나쁘지 않은데요. 다만 손잡이 부분이 디오리진 자쿠의 손과 맞지 않기 때문에 먼저 이 부분을 교체해 주어야 하겠습니다. 디오리진 자쿠에 들어있는 바주카 손잡이 부품을 잘라내서 적당히 가공해준 다음 마젤라 타포에 붙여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개조 포인트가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애니메이션에 나오는 델기의 마젤라 타포에는 탄창이 달려있는데 이 제품에는 그게 없죠. 그래서 이 부분은 디오리진 자쿠에 들어있는 대함 라이플의 탄창을 잘라서 붙여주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델기의 개조 작업이 완료되었고요. 이제 아스의 자쿠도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아스기를 개조하는데 가장 주요한 포인트는 역시 오른쪽 어깨입니다. 아스기는 오른쪽 어깨 장갑 자체가 파괴되어서 둥근 모양의 내부 프레임이 겉으로 드러나 있죠. 자쿠의 어깨 부품으로 이 모양을 만드는 것은 무리가 있기 때문에 다른 제품의 부품에서 쓸만한 걸 찾아보았습니다. 몇 가지 후보가 있었지만 결과적으로 선택된 부품은 디오리진 건담의 골반 부품이 되겠습니다. 약간의 가공이 필요하긴 하지만 적절한 모양과 사이즈를 가지고 있네요. 하지만 이 부품의 조인트 길이가 원래 자쿠의 어깨 부품에 비해서 좀 짧기 때문에 길이를 연장해줘야 합니다. 먼저 조인트 부분을 잘라내서 평평하게 만들고 절단면에 구멍을 낸 다음 황동선을 박아주었습니다. 그리고 지름이 같은 러너 조각에도 구멍을 뚫은 다음 끼워주면 이렇게 조인트 길이를 늘려줄 수 있습니다. 이제 여기에 자쿠의 어깨 관절 부품을 끼워줘야 하는데 부품 크기가 맞지 않아서 끼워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부품의 양쪽을 갈아내서 두께를 얇게 만들어서 건담의 골반 부품에 끼워지도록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설정화에 맞춰서 약간의 디테일을 추가해 주었는데요. 이것도 빌더즈 파츠를 사용했습니다. 윗부분에 와이어 걸이처럼 생긴 부분은 빌더즈 파츠 엠에스 디테일 공일에 요렇게 생긴 부품을 사용해 주었고요. 아래팔과 연결되는 부분에는 사이트 렌즈 부품을 사용했는데요. 가운데에 구멍을 뚫어서 어깨 부품에 붙여주었습니다. 다음으로 왼쪽 무릎입니다. 아스기의 왼쪽 무릎도 오른쪽 어깨처럼 장갑이 벗겨져 있는데요. 이 부분은 왼쪽 다리 프레임에 무릎 부분을 약간 잘라내서 길이를 짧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원래 있던 홈은 퍼티로 막아주었고 앞부분에는 구멍 두 개를 뚫어서 일러스트와 비슷한 느낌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그리고 아스용 자쿠의 동력선 또한 여기저기에 파손된 디테일이 있는데요. 작업 방식은 델기와 같이 빌더즈 파츠 파이프 부품을 사용했고요. 얼굴 왼쪽, 허리 왼쪽, 그리고 양쪽 다리 동력선을 손봐주었습니다. 다음은 무장입니다. 아스의 자쿠는 일반적인 히트호크와 연방제 실드를 사용합니다. 히트호크는 디오리진 자쿠에 들어있는 것을 그대로 사용해 주었는데 실드는 다른 제품에서 가져와야겠네요. 아스가 사용하는 실드는 기본적으로 건담이나 짐이 사용하는 것과 같지만 앞면에 십자 마크를 떼어낸 듯 평평한 실드에 십자가 모양으로 홈이 파져 있습니다. 이건 애초에 평평한 실드 부품으로 작업하는 게 편할 것 같아서 이천십 년에 발매된 하이그레이드 유니버설 센트리 짐카이의 실드를 사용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만들고 나서 생각해보니까 한랭지형 짐의 실드를 쓰는 게 더 좋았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앞쪽에 있는 양각 디테일을 갈아서 없애주었고 대신 패널 라이너로 파서 음각 디테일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중간에는 둥근 홈을 파주어야 하는데요. 이런 작업을 할 때는 일자형 안경 드라이버 끝부분을 날카롭게 갈아내서 홈을 파줄 위치에 대고 살살 돌려주면 이렇게 둥근 모양의 홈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쿠의 손에 쉴드를 들려줄 수 있는 부품이 짐카이에 들어있지 않기 때문에 손잡이 부품은 다른 제품에서 가져와야 했는데요. 그래서 시스템 웨폰 삼 번에 들어있는 이 부품을 가공해서 손잡이로 사용해 주었습니다. 자, 이렇게 아스기의 개조 작업도 끝났습니다. 한꺼번에 두 개를 작업했더니 좀 빡세긴 했네요. 자, 이제 도색을 해줘야 할 텐데요. 지난번에 만들었던 톱의 자쿠와 같은 컬러를 사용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사용한 도료는 아이피피 라이트 샌드와 우드 브라운, 그리고 엠에스 그레이와 German Grey를 사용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백팩의 버니어 안쪽 또한 톱기와 같이 프리미엄 레드로 부분 도색해 주었습니다. 도색에서는 특별히 복잡한 부분은 없었고요. 델기의 마젤라 토포와 아스기의 히트호크는 애니메이션에 나온 대로 부분 도색을 해보았습니다. 자, 그리고 얘네도 톱과 마찬가지로 공식적으로 기체 넘버가 설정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제 마음대로 한번 결정해 봤습니다. 지난번 톱기의 넘버링을 톱의 성우가 맡았던 다른 캐릭터인 하만칸에서 따왔었기 때문에 델과 아스도 해당하는 성우가 맡았던 다른 캐릭터를 가지고 넘버를 정하고 싶었어요. 그런데 델의 성우인 나카지마 토시히코 씨와 아스의 성우인 우메즈 히데유키 씨는 건담 작품에서 주연급 캐릭터를 맡으신 적이 없기 때문에 그냥 좀 예능 느낌으로 다른 작품의 캐릭터를 골라봤습니다. 자, 델의 성우 나카지마 토시히코 씨는 포켓몬스터에서 롱스톤 역할을 맡으셨더군요. 그래서 델기의 기체 번호는 롱스톤의 도감 번호인 구십오로 정했습니다. 아스의 성우인 우메즈 히데유키 씨는 강철의 연금술사의 등장인물인 벨리 더 초퍼를 맡으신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작중에서 벨리는 넘버 육십육이라고 불리죠. 그래서 아스의 기체 번호는 육십육으로 결정했습니다. 그리고 아스기는 오른쪽 어깨 장갑이 없기 때문에 대신 가슴 부분에 넘버링을 붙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역시 오늘도 마감은 무광으로 해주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톱소대가 사용하는 자쿠투 두 대를 한꺼번에 만들어 보았습니다. 지지난주에 보여드린 톱 전용 자쿠 일과 합해서 톱소대 전부를 완성하게 되었네요. 사실 제가 하는 작업이 항상 그렇듯이 작업 견적을 최대한 줄이는 방향으로 만들어 본 작업이긴 했지만 그래도 장식장에 넣어놓고 쳐다보면서 혼자 뿌듯해 하기에는 충분한 모습으로 완성이 된 것 같습니다. 얼마 전에 극장판에 등장하는 쿠크르스도안 자쿠의 파손된 이미지를 살린 한정판이 나왔었는데 언젠가는 이 톱소대 기체들도 건프라로 발매되는 날이 왔으면 좋겠네요. 자, 그럼 여기까지 저는 PLASMITH 요한이었습니다. 구독해주시고 또 봐요.